주민과 군장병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생연 공유누리 복합 커뮤니티 센터에는 마을카페와 군장병 휴게실, 체력 단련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오는 12월 준공을 앞두고 공사 진행 현장 점검이 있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11월 7일 생연동 825번지 일원에서 생연 공유누리 복합 커뮤니티센터 공사 현장을 방문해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생연 공유누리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연면적 2만 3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5층 규모로 민군 상생의 공간이면서 동시에 원도심 지역경제 선순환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센터 1층에는 마을카페와 군장병을 위한 휴게실이 들어서며 2층에는 도시재생지원센터, 3층에는 체력단련실, 4층에는 교육실, 5층에는 자원봉사센터와 공유주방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오는 12월 9일 준공을 목표로 하는 이 센터는 문화향유 기회 확대, 장애인 일자리 제공 등을 통해 원도심 유동인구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